안녕하세요, 지디입니다. 자, 비트코인 움직임이 심상치가 않습니다. 지금 차트상 바라봤을 때는 예, 뭐 비티씨 케이알더블유 기준으로 해서 사천만 원 지금 오늘 아, 터치하고 살짝 내려와 있는 상황인데, 이것은 하락보다는 지금 강하게 다시 한번 말아 올리려고 하는 모양새이거든요. 자, 이렇게 급등하는 이유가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영상을 통해서 이 급등이 앞으로 지속될 수 있을지 아니면 추가적인 아, 상승 탄력을 머금지 못하고 하락으로 전환될 건지 그것도 한번 여러분들과 얘기를 좀 나눠볼게요. 자, 오늘은 뭐 시바 이야기 합니다. 예, 시바이누 오랜만에 좀 여러분들과 얘기 나눠보려고 갖고 왔고요. 시바이누가 역시 마찬가지로 지금 최근에 한 이십팔 퍼센트 이상 폭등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왜 폭등이 나왔는지 얘기 또 정말 궁금하실 것 같고, 앞으로 더 갈 거냐 아니면 무너질 거냐, 이게 뭐 핵심이겠죠. 근데 더 웃긴 건 뭐냐면, 뭐 시바도 좋습니다. 예, 시바를 무시하는 게 아닙니다. 근데 얘 앞에는 무시당해요. 이 친구 앞에 제가 지금 <laughs> 쓰려고 말았는데 얘가 찐이라는 겁니다. 이 찐 밈코인까지 여러분들께 함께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되셨으면 지디 계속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비트가 왜 이렇게 폭등이 나올까요? 갑자기 굉장히 안 좋았잖아요. 그쵸? 지난주까지만 하더라도, 유월 초까지만 하더라도 실은 제 주변에서요, 어, 코인 접는 사람들 많았습니다. 특히, 어, 제 주변에 엑스알피 홀더들이 많이 있는데 완벽하게 접었습니다. 예. 그리고 비트는 많이 쳐다보지도 않았고요. 다 이제 끝났다. 그리고 다 어디로 갔냐? 주식시장으로 갔습니다. 주식시장 어디로? 삼성전자로 갔어. <laughs> 안타까워, 진짜 미치겠어. 제가 삼성전자는 진짜 아니라고 그랬거든요. 차라리 갈 거면은 에코프로나 뭐, 아, 엘지엔솔 이런 거 사라. 이차전지 사라. 반도체 아니다. 아니다. 우리는 삼성전자다 이래가지고 가가지고, 예, 존망 중에 있죠. 그냥 갖고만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오히려 그냥, 그냥 가만히 있었으면 지금 시장 너무 좋아요. 예, 코인 시장 너무 지금 다시 되살아나기 때문에 부활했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 코인 시장이 다시 살아나고 있는 가장 큰 이유는 바로 돈이 들어왔다는 거죠. 예, 그냥 어설픈 돈이 아니죠. 블랙록이라는, 그쵸? 어마무시한, 여기 플러스 피델리티까지 좀 집어넣어 볼까요? 이 친구들까지. 자, 제가 왜 얘네들이 들어올 수밖에 없는 스토리를 쭉 얘기하긴 했는데 그거 살짝 한번 얘기해 볼까? 자, 블랙록이라든지 피델리티라는 친구들은요, 월가 사람들이에요. 그쵸? 어, 수백조에서 뭐 경단위의 자금을 만드는 친구입니다. 자, 그런데 월가에서는 핵심적인 제재기관이 누구죠? 에스이씨입니다. 에스이씨는 너무 싫어해요. 바이낸스 찍어 눌리고 코인베이스 찍어 눌리고. 얼핏 겉으로 보면은요, 암호화폐 다 죽여버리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웃긴 건 뭔지 아십니까? 얘네를 죽이고, 특히 얘를 죽이고 바이낸스 죽여야 된다고 그랬어요. 누가 등장했냐? 이디엑스엠이 등장한 거예요. 이디엑스엠이라는 건 뭐죠? 월가에서 만든 암호화폐 거래소입니다. 자, 여기 나오죠? 월가가 사용하는 증권거래소를 엠이엠엑스라고 합니다.
이걸 그대로 본받아서, 그러니까 시스템을 그대로 갖다 쓰는 것이 바로 이디엑스엠이에요. 이디엑스엠 마켓은요, 증권거래소의 시스템을 그대로 갖다 쓴 암호화폐 거래소입니다. 자, 그러면 뭔가 좀 달라야겠죠? 그래서 이 이디엑스엠 멤버 보시면 블랙록 여기 있잖아요. 그쵸? 찰스 슈왑, 골드만삭스, 피델리티, 제이피모건, 웰스파고 이런 친구들이 뭐 하겠다고요? 암호화폐 하겠다고 지금 만든 시장이 이디엑스엠 시장입니다. 자, 블랙록이 지금 어떤 뉴스를 터뜨렸냐면, 자, 여기 나오네요. 보세요. 블랙록 등 대형 전통 금융기관, 우리가 일명 얘기하는 금융기관입니다. 은행을 포함한 자산운용사죠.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출시 승인 신청. 자, 이게 무슨 얘기냐? 블랙록, 어, 나 암호화폐 할 거야. 그런데 기존에 내가 이티에프라는 상품을 통해서 이러한 형식을 통해서 투자했으니까 너네도 이렇게 만들어줘. 대신에 뭐로 만들어줘? 비티씨, 예, 비트코인의 현물로 만들어줘 라고 신청을 한 겁니다. 자, 신청을 했다는 얘기는 뭐죠? 아, 돈 준비됐다는 거잖아요. 오케이, 승인만 나면 나 이거 돈 때려 부을 거야. 근데 그 돈이 얼마야? 구천구백구십구 조가 여기 들어갑니다. 자, 그러면 비티씨는 오를까요, 안 오를까요? <laughs> 안 오르면 너무 이상하겠죠? 그쵸? 자, 하나 예를 들까요? 이게 사거리가 딱 있어, 사거리가. 응? 근데 여기는 사거리가 뒤에 <laughs> 말도 안 되는 예시지만 젖소가 살아, 젖소가. <laughs> 농장이 있습니다. 농장. 여기 사겠습니까? 사거리지만 사겠습니까? 여기 가격은 평당 십만 원. 근데 여기는 이 뒤에 누가 있습니까? 쇼핑몰이 있네, 롯데타워가 있겠네. 말도 안 되는 예지만 롯데타워가 있네. 여기 얼마? 평당 일억. 근데 어느 날 블랙록이라는 아저씨가 와가지고요, 이 젖소를 너무 사랑해. 그냥 사랑하는 게 너무 사랑해. 그래서 내가, 야, 이거 십만 원이지만 아니야, 나 이거 십억에 살 거야. 아니, 그럴 수도 있어요. 너무 돈이 많아가지고 너무 사랑해서. 이분의 기준은 이 젖소입니다. 그럼 여러분들 어떤 게 이기는 겁니까? 얘가 이기는 거예요. 이 젖소가 이긴 겁니다. 제가 무슨 얘기하냐면 블랙록이 그동안 전통시장의 펀드라든지 주식이라든지 채권, 본드라든지 신탁이라든지 이런 걸 가지고 매매를 했어요. 근데 이제 나 이거 안 할래. 별로야. 돈도 안 되고 어려워. 뭐하냐? 나 젖소 할 거야. 비티씨 할 거야. 그러니까 니네들이 만들어줘. 젖소 좀 꾸며줘 라고 선언한 게 지금 이거 만들어달라고 하는 게 블랙록 이겁니다. 그러면은 비트가 안, 비티씨가 안 올라겠습니까? 비트가? 그래서 신청했다는 소문만 <laughs> 났을 뿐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폭등이 나와버린 겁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이 이유입니다. 근데 만약에 최종 승인이 신청을 했는데 이 신청에 대한 승인이 나버리면 어떻게 된 거죠? 모든 코인은요 다 폭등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집 팔고 차 팔고 다 팔아가지고요, 내가 팔 수 있는 모든 건 다 팔아가지고 때려 부어야 됩니다. 왜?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꿔줄 거니까. 왜? 여러분들이 원하는, 만약에 내가 돈이 목적이라고 하신 분들은요, 무조건입니다, 이건. 자, 그렇다면 이분들이 만지고 이분들이 운영하려고 하는 마켓이 무슨 마켓이라고요? 바로 이디엑스엠 마켓인데 이 암호화폐 거래소에 이미 상장되어 있는 코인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앞으로 상장될 코인들도 많이 있겠죠. 근데 이 코인들을 누가 돈을 넣겠다고요? 지금 보시는 이분들이 돈을 넣겠다는 겁니다. 그러면 올라갈까요? 내려갈까요? 미친 폭등이 나오겠죠? 자, 이 시점에서 제가 여러분들께 재밌는 얘기를 하겠습니다. 이디엑스엠에서 리스트를 공개했다는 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가지. 어, 내 눈이 이상한가? 잘 안 보이네? 예, 맞아요. 보안문서입니다. 이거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지만 오픈하려고 했어요. 안 된대요. 아니, 안 된대요. 안 된다는 거 어떻게 합니까, 이거? 그럼 저는 뭐죠? 안 되면 여러분들, 형님들 대기하라. 예, 되는 방법 말씀드립니다. 제 개인 전화 보이, 보이시죠? 상단에. 예, 거기 사 번 보내주세요. 개별적으로 주는 건 괜찮대요. 개별적으로 발송하는 건 괜찮답니다. 개별적으로 다 발송해 드릴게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개. 요거. 이건 무조건 폭등입니다. 물론 이거는 이디엑스엠에서 이렇게 상장할 거라는 계획이지만 여러분들 비티씨 신청만 했는데 폭등 나왔는데 계획서 안에 들어가 있는 이 코인 중에서 폭등 안 나오겠습니까? 전 이건 무조건이라고 봅니다. 빠르게 가져가시길 바랄게요. 예, 개인적으로 주면 된다 하니까 상단에 제 개인 전화번호 보이시죠? 사 번 보내주세요. 아, 시바이누 차트인데요. 제가 이렇게 차분한 사람이 아닌데 오늘 왜 이렇게 차분하지? <laughs> 아니, 지난번 영상에 너무, 예, 시끄럽다고 그래가지고 조용히 그냥 팩트만 <laughs> 전달하겠습니다. 자, 이십팔 퍼센트 올라왔네. 시바입니다. 왜 올라왔을까? 왜, 왜, 왜? 아, 일단 장이 섰잖아요. 비티씨가 섰잖아요. 예. 형님이 섰으니까 아우도 서야지. 아니, 섰다는 얘기가 좀 그러네. 아무튼 같이 올라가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런데 시바는 또 다른 이유가 하나가 있어요. 화상 났네, 화상 났어. 자, 여기서 화상은 원보, 원모를 봐야 되는데 번인데 번. 예, 소각했다는 겁니다. 여기 나오네, 소각률. 그쵸? 소각률이 칠천 퍼센트 폭증했어요. 칠십 퍼센트. 칠십 배 이상 소각률이 폭등했다. 자, 기존에 있는 얘기 말씀드렸죠. 내가 갖고 있는 게 일 예입니다. 다섯 개가 딱 갖고 있는데 여기에 가치가 음, 오라고 합시다. 오. 근데 이걸 오를 가지고 딱 줄였어요. 몇 개로? 두 개로. 그러면 얘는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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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의 가치가 돼서 오가 되겠죠. 그럼 이게, 이게 두 개로 줄이면 어떻게 해? 얘 이 점 오, 이 점 오. 그러면 결론적으로 얘의 하나당 가치는 이 점 오기 때문에 얘보다 더 높은 거죠. 그럼 소각률이 올라가고 올라갈수록 뭐죠? 높아진다는 얘기죠? 이해 가시죠? 소각률 미친 듯이 태우고 있습니다. 밤새 태우고 있어요. 이십사 시간. 이 정도면은 바지 흥건해집니다. 미친 듯이 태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라가는 거예요. 하나 더. 이건 그냥 타이틀만 보여드릴게요. 음흠, 누구? 웨일. 누구? 고래.
시바고래가요 백만 대 급증했습니다. 무슨 얘기예요? 아, 돈, 돈 들고 지금 시바 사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요렇게까지 말씀드릴게요. 자, 소각률 올라갔죠? 같이 올라가죠? 거기다 돈 들고 싸들어가지고 이거 사네? 아, 블랙록이 비티씨 사겠다고 하는 거랑 뭐가 다릅니까? 누군가 사줘야 올라가는 거예요. 비트는요. 누군가 사줘야지 올라가는 게 crypto 시장입니다. 사, 사주겠다는 얘기죠? 그럼 시바는 갈 수밖에 없다. 근데 진짜는 얘예요. 얘가 밈코인의 왕자입니다. 왕자. 다 가려놨어요. 짜증나죠? 예, 저도 좀 간절하신 분들에게 좀 드리고 싶어서 그래요. 이거 원래 되게 재밌게 신나게 얘기되는데 오늘 되게 차분하네. 아무튼 이 종목은 그냥 드릴게요. 예. 제 개인 전화번호 팔사팔삼 일오오육입니다. 사 번 보내주세요. 그러면 이 종목 바로 발송할 겁니다. 이제 상장하고 한번 안착, 이제 폭등 시작하고 있죠. 참고로 페페코인이라는 게 있습니다. 삼 일 만에 몇 퍼센트 올랐죠? 이만 천 퍼센트 올랐습니다. 천만 원 넣었으면 이억, 아니죠. 이십일억 줬죠. 예. 천만 원 그죠? 이십일억 줬던 밈코인입니다. 이거 비슷한 밈코인이에요. 가져가십시오. 예, 백만 원만 넣어도 이억 천입니다. 요거 바로 드릴 겁니다. 상단에 아, 사 번 또는 지지라고 보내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차분하게 좀 말씀드리겠습니다.